자, 월드탐험 마지막 라운드는 보라안개 꽃밭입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깨면 당분간은 월드탐험을 만나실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마지막 라운드 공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들어오시게 되면 마지막 라운드는 이렇게 반신 악마랑 그레이브본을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조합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뭐 반신 악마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라든지 플루스토 이런 것들을 넣으시고 진급 보정이 되기 때문에 시타나 내가 쓰고 싶었던 바엘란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딜러에는 본이라든지 원하시는 것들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고요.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그렇게까지 조합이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렇게 진영만 발동을 시킬 수가 있다면 원하시는 대로 넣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그레이브본 같은 경우에도 세미라, 데이먼, 토란을 활용해서 이렇게 진영 조건을 발동을 시켰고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 자리는 에이론과 울머스를 놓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꽃 주변에는 지나갈 수 없는 그냥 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독에 걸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이제 맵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넓은데 여기를 다 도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쪽을 다 도실 필요가 없고 여기 있는 조건들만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맵을 다니면서 몬스터 15마리를 처치를 하시고요. 그 와중에 이제 기습 공격을 5번을 발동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정화 스크롤 2개, 이 정화 스크롤 2개만 획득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화 스크롤이라는 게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골렘 격돌전에서 사용을 했었던 아케이드용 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맵을 뚫은 다음에 그냥 이것만 획득을 하시면 돼요. 이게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에는 골렘 격돌전하고 똑같이 총알을 쏘고 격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 맵에 뿌려져 있는 정화 스크롤 4개 중에서 일단 2개만 확보를 하시면 바로 보스전에 도전을 하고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맵이 넓긴 하지만 선택에 따라서는 좀 빨리 끝날 수도 있고요. 처음에 이렇게 쭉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돌을 놔야 되는 곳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꽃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돌 2개를 밀어서 발판을 작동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앞쪽에 있는 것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민 다음에 위쪽으로 올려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놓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었던 돌은 왼쪽으로 밀어서 이렇게 왼쪽 발판으로 놓아두시면 앞에 있는 기둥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뭐가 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단순합니다. 이제 이 맵에서는 레이저 광선을 먼저 여기다가 내가 열고 싶은 곳에다가 맞춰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기둥을 제거를 해서 여기 문을 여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거울을 바꿔두신 다음에 이쪽 발판은 돌을 밀 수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스스로 올라가서 이렇게 문을 개방을 하시고요. 문 들어가기 전에 돌을 안쪽으로 이렇게 발판 위쪽으로 밀어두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돌 2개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 이 가운데 돌부터 여기 왼쪽 위로 밀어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위로 밀고 왼쪽으로 한 칸 더 밀고요. 그러면 이제 아랫돌을 밀 수가 있는데 아랫돌도 이제 밀어서 아래에 있는 발판 쪽으로 이렇게 몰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아래에 있는 돌도 발판에 올려두시게 되면 나머지 기둥들이 전부 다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가서 버프도 챙겨주시고 이제 왼쪽 길로 나가시게 되는데 왼쪽 길로 쭉 가시다 보면 이렇게 위에서 돌 같은 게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가지 마시고요. 그냥 천천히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버프를 챙겨주신 다음에 똑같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돌들을 피해주면서 임무 중에 하나인 기습도 이렇게 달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셔서 여기 위쪽에 있는 돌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하나씩 발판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오른쪽부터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른쪽에 올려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열리게 되면 또 하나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다시 위쪽으로 가서 이제 나머지 하나도 이렇게 발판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탈출하실 때는 폭탄을 터뜨려서 이쪽으로 나가신 다음에 기습으로 계속 몬스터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제거를 하셨으면 이쪽 밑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이쪽 밑으로 쭉 내려오시다 보면 위쪽에 발판을 밟아놨기 때문에 아래쪽에 길이 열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7시 방향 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버프도 다 챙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저번 맵하고 다르게 15마리도 잡고 기습도 달성을 해야 돼서 일단은 보이는 대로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버프를 먹었으면 이렇게 다시 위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가셔서 새롭게 나오는 지역에 길이 열려있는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제 여기서도 돌을 작동을 시킬 수가 있는데, 돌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장 앞쪽에 있는 거 이것부터 밀어줍니다. 어차피 이것밖에 밀 수가 없어서 이걸 밀어주고요. 이걸 이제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뒤쪽도 밀 수가 있게 되고 뒤쪽에 있는 돌도 이렇게 아래쪽 발판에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혹시나 waypoint 안 찍으셨으면 걸어올 때 빡세기 때문에 waypoint도 찍어주시고 오른쪽으로 쭉 오셔서 첫 번째 정화 스크롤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화 스크롤을 얻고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이쪽 아래쪽에서 버프를 또 챙겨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버프를 챙기고 이쪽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광선을 작동시킬 수 있는 구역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 들어가시기 전에 조금 주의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쪽 안쪽 지역에 머무는 시간이 길수록 머무는 시간에 따라서 이런 꽃들이 작동을 하게 되는데, 꽃들이 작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쪽 지역은 지나갈 수가 없어서 버프라든지 여기 있는 정화 스크롤을 챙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것들 안 챙겨도 어차피 깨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만약에 여기 있는 것들 다 못 챙기셨으면 버프나 정화 스크롤 버리고요. 여기 있는 몬스터만 잡고 그냥 나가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꽃이 퍼져버려서 지역을 막아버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쪽 지역에 오래 있게 되면 꽃이 하나씩 계속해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광선을 작동을 시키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돌을 위쪽으로 밀어서 광선을 위쪽으로 맞춘 다음에 위쪽에 있는 거울을 돌려서 광선을 위쪽으로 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기둥을 열려면 내가 몸이 올라가서 돌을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몸이 올라가서 이쪽 기둥을 내려야 파란 크리스탈을 깰 수가 있어요. 이쪽 버프를 먹었으면 돌을 이쪽 위에 올려두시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광선을 돌려서 오른쪽에 맞춰주신 다음에 오른쪽이 열리게 되면 여기 있는 버프도 챙기고 그 다음에 바로 가운데 몬스터를 잡아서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여기 있는 몬스터를 잡고 마리수를 채워주시고요. 만약에 안쪽에 들어가서 정화 스크롤을 먹을 수 있으면 스크롤을 먹고 폭탄 제거한 다음에 그대로 쭉 나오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늦어서 이렇게 위쪽 다 막히신 분들은 그냥 거울 돌려서 열쇠 먹고 탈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광선을 다시 한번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이쪽 광선을 옆쪽으로 쏘시면 돼요. 옆쪽으로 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끝에 광선으로 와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맞춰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광선을 맞춰두셨으면 이쪽 왼쪽으로 오셔서 돌을 다시 원위치를 시킨 다음에 이쪽 아래쪽에 있는 발판은 직접 몸이 올라가서 밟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밟아주시면 파란색 크리스탈 수정을 제거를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열쇠를 얻으시면 돼요. 그래서 열쇠를 얻고 다시 한번 광선을 위쪽으로 돌려서 여기 위쪽으로 맞춰줍니다. 이쪽 출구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위쪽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몸이 올라가서 발판을 밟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출구를 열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다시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간 다음에 쭉 오른쪽으로 가셔서 새로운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앞쪽에 있는 열쇠 먼저 챙겨주고 그 다음에 위로 가서 waypoint 발동시키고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위에 있는 버프부터 챙겨줍니다. 이렇게 버프 싹싹 먹어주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돌멩이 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돌멩이를 밀어서 이쪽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이쪽 위쪽부터 차근차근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버프 먹고 돌 밀고요. 가운데로 와서 이제 가운데 돌을 위쪽으로 밀어줍니다. 위쪽으로 밀어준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몬스터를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서 이제 나가실 때 그냥 나가시면 안 돼요. 나가실 때 돌을 밀어서 쭉 바깥쪽으로 일단 밀어둡니다. 돌을. 그 다음에 이제 몸이 나간 다음에 돌을 다시 발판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내려가셔서 왼쪽에 보이는 몹도 제거를 시켜주시고요. 쭉 내려가서 꽃 안쪽에 있는 여기 있는 몹도 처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쭉 내려가시다 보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돌을 피해서 버프를 먹으면서 계속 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도착을 하게 되면 여기서도 이제 돌을 밀고 몬스터 숫자도 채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신 다음에 위쪽부터 먼저 잡아줍니다. 몹 잡고 돌 밀고 그 다음에 버프 챙긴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버프 챙기고 뒤통수 가격해서 몬스터 제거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몹까지 잡아주신 다음에 아래에 있는 열쇠 챙겨주시고요. 왼쪽에 있는 돌도 발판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몹을 잡아준 다음에 안쪽에 있는 돌을 발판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모든 기둥이 다 열렸기 때문에 버프를 챙기고 여기를 떠나시면 이제 거의 퀘스트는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길을 막고 있었던 몬스터도 제거를 해주고요. 쭉 위로 올라가서 조심조심 버프, 물약, 다시 쭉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한 바퀴 빙그르르 돌면서 계속 길 따라 달리면서 버프를 다 챙겨주시면 돼요. 열쇠도 챙겨주시고 마지막에 있는 몬스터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몹 잡고 올라와서 이제 왼쪽으로 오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한번 중간 점검을 갈게요. 여기서 이제 중간에 몹이라든지 이런 것들 안 놓치셔서 15마리를 달성을 하셨으면 내가 정화 스크롤을 아까 여기서 이쪽에서 막히지 않고 먹었다고 했을 때 바로 보스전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정화 스크롤도 모았고 몬스터를 처치하는 임무도 다 달성을 했기 때문에 바로 보스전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보스 같은 경우에는 미니맵을 여시게 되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 11시 방향에 이쪽 텔레포트를 타고 가셔서 쭉 올라가시면 이쪽에서 보스를 맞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내가 아직 정화 스크롤을 못 먹었고 몬스터도 한두 마리 더 잡아야 된다면 여기서 조금만 더 진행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아래에 있는 몬스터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쪽 아래에 있는 광선, 이거 광선을 돌려서 입구들을 다 개방을 해줍니다. 전체 입구를 다 개방을 시킬 수가 있고, 뭐 공격력 버프는 더 안 챙기셔도 돼요. 중간에 이제 돌이 떨어지는 곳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체력 포션만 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몬스터 놓치신 게 있다면 이쪽에서 하나 더 잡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정화 스크롤을 못 먹으신 분들은 정화 스크롤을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쭉 위쪽으로 달려가시면 되고요. 쭉 위쪽으로 달려가셔서 열쇠를 열고 이쪽 오브젝트가 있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개방을 하신 다음에 쭉 끝까지 달려가셔서 여기 마지막 골인 지점에 있는 여기서 이제 정화 스크롤을 먹으시면 돼요. 이건 이제 특별히 어렵지 않게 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브젝트를 개방을 시킨 다음에 그냥 깃발 모으면서 계속 달리시면 됩니다. 쭉 길 따라서 가시다가 마지막 지역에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정화 스크롤을 먹고 이제는 보스전으로 바로 가시면 돼요. 이쪽 왼쪽 지역, 숨겨진 지역은 더 이상 깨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미니맵을 여신 다음에 이쪽 보스방으로 가셔서 골렘 격돌전에서 했던 것과 똑같이 이렇게 아케이드만 좀 해주시면 보스는 충분히 깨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차피 여기서도 버프가 나오기 때문에 특별히 어렵지 않게 깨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보스까지 제거를 하시고 나면 최종 보상을 모두 받으실 수가 있고, 지금까지 월드 탐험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